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사일 국회에서 무엇을 할 것인가? 자유공화 리셋코리아를 위하여 토론회가 있었는데요. 내란을 옹호한 핵심들이 다 모였네요. ㅎㅎ. 송언석 원내대표, 윤상현, 김기현, 성일종, 김은혜, 유상범, 정점식, 김민전 등 내란 핵심들이 다 모였네. 뭘 리셋한다는 건가?
어, 저, 저 당 어찌 보십니까, 지금?
제가 볼 때는 이렇습니다. 뭐냐면 음, 우선순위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. 국가인지 국민인지 보수인지 아니면 국민의힘인지 아니면 윤석열 대통령인지 우선순위가 없는 것 같아요.
네. 저기요.
네.
내란 크루들입니다. 자, 저기에 나왔던 전한길은 빼고요. 자, 고성국 아십니까?
네, 알죠.
네. 보기도 하셨죠.
그럼 잘 알아요.
네, 잘 알아요.
예, 저하고 그때 사칠 재보궐선거 뭐 그쯤 해서 이제 만나거든요.
예. 예. 윤석열과는 어떤 관계입니까?
뭐 별 관계가 없었는데 아마 제가 알기로는 총선 관련된 서정욱 씨가 아마 역할을 좀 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런 일들이 좀 터지면서 한동훈 관련된 이런 것들 하면서 아마 윤통 입장에서 많은 것들을 대변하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연결이 됐겠죠.
네. 예.